공짝 공짝. 난 게임 도중에도 채팅창을 다 일일이 보겠어. 다이아 3까지 떨어지다니 정신 차리고 해야겠다. 소라카. 건빵. 건빵 먹어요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목이 메워. 건빵만 먹으니까 음료수 먹어야 되는데 컴퓨터 앞에 있어서 못 나오고 있어. 소라카 피 빠졌고. 저요? 카직스는 딜이지 무슨 탱이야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내가 건빵을 왜 했냐면 오늘 예비군 훈련 갔다 왔는데 향방작게. 그래서 지금 갔다 온 지 얼마 안 됐어요. 그래서 <laughs> 지금 방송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. 밤 11시에 왔어. 그래서 밥 먹고 지금 방송하고 있는데. 대정령 아니, 대정령 lol 안 하잖아. 대정령이야 진짜? 아니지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<laughs> 말 안 돼. <laughs> 그러니까 그치. lol 안 하지.
한 번 더 쏴줄까요? 일 처리는 확실한 게 좋으니까요.
애들 욕하잖아. 진짜 대정령이야. 내가 물어보니까 말 되냐 막 욕을 하잖아 라이즈가. 시 뭐 너마 막 하잖아. 대정령은 lol 안 한대요. 느린배 아니야? 뭐야? 아무무 선블루야? 저 소라카 노플인 거 노린 거 같은데? 그쵸? 소라카 노플인 거 알고 저렇게 낚시한 거 같아. 일부러 leash 안 하고 한 개 이렇게 더 달라고. 좋은 선택이네. 소라카 풀 없었으니까 좋은 선택이야.
퍼스트 블러드.
나이스. 나이스 라이즈. 라이즈 점화구나. 점화면 충분히 딸 수 있지. 한 번 더 따.
됐어. 딜갱. 딜갱, 위협갱, 나이스갱. 이제 미드로 가자. 아씨, 밑으로 가네. 와든가 보다. 밑으로 가는 거 보니까 와든가 보다. 메카 사망의 수호자 뭐가 더 낫냐면요. 개인 취향이지 뭐. 어? 님이 좋아하는 거 하세요. 개취. 사람마다 달라. 근데 메카가 조금 더 많아. 내가 이때가 방송하면서 느낀 거는 메카를 원하는 사람이 조금 더 많아요. 개취 존중. 아, 저 밀치는 거 겁나 참. 밀치고 나를 반대로 밀치고 지가 그 Q로 그거 타고 간다. <laughs> 와, 아무무 싸울까? 아무무 있는데. 포션 빨아 만땅. 그냥 싸워. 아, 붕대 맞지 씨. 아, 더블 안 맞네. 아깝다. 더블 맞췄으면 잡아. 나이스. 잡았네. 게이드. 내 W 하나 받아라. 골드랑 다를 게 없네요. 예, 똑같아요 다. 근데 아무무가 꼬아서 처음에 복갱을 갔죠. 저도 꼬아서 복갱 많이 가는데 성과가 없잖아. 다이아와 골드의 차이를 많이 들까요? 여러분은 저기서 핑화를 안 샀겠지. <laughs> 여러분들은 그냥 돈을 남겼겠지. 200원 있어? 그냥 갔겠지. 하지만 다이아는 무조건 핑화를 삽니다. 일단 상대 정글이 카서스가 상대 정글을 욕하네. W 선만 좋아하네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얼마나 잘하는지. 무라마나 poking 카직스라고 제가 개발한 카직스인데 보여드릴게요. 무라마나 poking 카직스.
봇으로 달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얘 역주행했구나. 나이스. 나 무슨 갱 온 줄 알았네. 잔나 역주행하길래. 아씨, 보였다. 아씨, 애매하다. 정글 먹기도 애매하고 그냥 블루 주죠. <laughs> 애매하다 나 지금. 갱 가기도 애매하고. 블루나 줘. W댐 낮아져서 좋나? 아니 근데 1레벨은 이게 올라갔고 5렙, 그러니까 레벨 찍을수록 감소됐어요. 그러니까 저 레벨은 옛날보다 센데 레벨당 그 상승폭이 줄었어. 그래서 만렙시에 25가 줄었나? 그랬을걸요? 10씩 줄어, 10씩. 1레벨 10, 1레벨 때 5가 더 센가? 35가 줄었나? 아, 35 줄었구나. 1레벨 5가 더 세고 옛날보다. 레벨당 10씩 줄어가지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벌써 밀었어 포탑을? 뭐야? 무슨 7부터 포탑을 밀었어? 봇 이기고 있고 top 이기고 있고 미드 이기고 있고. 이대로 가면 무난히 이길 듯. 변수는 제이스의 뽑기, 피즈의 성장력. 그게 변수, 나머지 변수 없어. 상대가 이길 변수는 없어. 이거 뭐 무난히 이길 듯. 아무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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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무. 아무무 아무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카서 스텔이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하나도 못 잡아? 헐. 헐. 저 너무 무리했어, 보티오가. 순간 3kill 따라오네. 3대 0이었는데. 0대 3대 0인데 3대 3 됐네. 이길 수 있어요? 이길 수 있어. 그렇지. 더 빨리 탔어야 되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살려줘! 나 좀 살려줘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, 살았다. 와, 대박. 우후! 살았다. <laughs> 아, 감사. 살았다. 유후! 소라카 힘 있고 들어갔지. 어? 카서스 궁도 써주고 소라카가 옆에 있는데 내가 다이브 안 칠 이유가 없지. 어? 상대 잔나 안 한다. 어? 던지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왜 그래, 쟤? 개트롤이네. 저런 애들은 진짜 리포트 해야 돼요. 상대편이지만 고마워하지 말고 저게 우리 편이라고 생각을 해봐. 같이 죽은 줄 알았다고? 내가 같이 죽을 리가 없지. poking 가지. 제가 다이브 치는 거 확실할 때만 쳐요, 저는. 다이브를 확실하지 않으면 안 칩니다. <coughs>
적을
아, 나이스. 잔나 또 왔다, 또 왔다. 거의 배달부 수준으로.
더블 킬.
용 가자, 용 가자. 용 가자. 사실 서폿이 게임을 안 하면 뭐가 문제냐면 시야 장악이 안 돼. 시야 장악이 안 되기 때문에 우리가 용을 먹던 바론을 먹던 상대는 몰라요. 시야 장악이 전혀 안 돼. 15분 바론 해도 돼, 솔직히. 이렇게 상대 서폿이 게임을 던져버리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미드로 와서 poking. 오, 상대방 되게 열심히 하잖아. 되게 불쌍해. 내가 저렇다고 생각을 해봐. 어? 우리 편 잔나가 저렇다고 해봐. 시야 장악인 듯. 시야 장악도 있지만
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냥 손가락도 좀 많이 차이 나요, 솔직히 말씀드리면. 어? 손가락 차이 고이는 <laughs> 어? 내가 시야 장악 안 해도 돼. WE는 확실하고 이제 Q랑 R은 이제 봐서 상황 봐서. poking 싸움하자. Poking 대결하자. 아, 아무무 좀 이상한데 붕대가?
제가 근데 솔직히 저 부캐가 플레 2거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제가 솔직히 <laughs> 플레 2가 또 거의 양악해요. 아, 점프 못해. 이건 못 본 걸로. 뭐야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 이거. 쟤.
도저히
호호. 잔나 너무 심하게 던지죠. 너무 심한 고이트롤인데? 우람 하나 맞춰봅니다. 저 실버 5에서 실버 2까지 랭승률 85% 일주일 만에 올라왔는데 어때요? 이 정도면 어디 티어 실력? 85%? 잘 모르겠네. 일주일 만에 올라왔다. 그럼 일단 골드 이상인 건 맞네요. 그죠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골드 이상 되는 거. 한 플레 실력 정도 되지 않을까? 잘 몰라. 왜 나한테 물어봐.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아무튼 잘하시는 것 같아요. 잘 모르겠어요. 85% 일주일 만에? 잘 모르겠어. 근데 난 실버 가서 85% 할 수 있을지 나도 모르겠어요. 그쪽은
적이 학살 중
대리가 되게 많은 구간 아닌가? 실버 9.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실버에서 골드 올라가는 구간은 대리 되게 많잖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느 대리가 더 잘하냐 이 싸움 아니야? 최소? 글쎄요. 그 정도 강제 캐리 했다는 건가? 근데 그냥 몇 프로 올라왔다 이렇게만 보고는 안 되고 KD랑 다 봐야지. 딜량 이런 거. 게임까지 보면 완벽하지. 오호. 오호. 아무무가 레드 먹었다. <laughs> 일단 실버 실력은 아닌 게 확실하네요. 왜 좀 잔나 던지냐 너 임마. 기술 살까? 뭐야. <laughs> 케이틀 궁으로 먹었어. 아, 근데 상대편 되게 굴하지 않고 열심히 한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보기 좋네요 저런 모습. 근데 이런 판 서두르면 안 돼. 이런 판 서두르면 그래도다.
천천히 가야 돼, 천천히. 서두를 필요 없어. 얘는 왜 이래? 됐고, 신발은 닌신. 신발 닌신 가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근데 이거 끊기면 안 돼요. 뭉치자. 5대4 하자. 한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님, 바로 먹자. 위험한데? 잔나제 뭐하냐? 왜 이렇게 들쑤시고 다녀? 잔나한테 정신 팔리면 안 돼, 지금.
처형되었습니다.
천천히 해야 돼, 이럴 때일수록. 침묵하는데? 용이나 먹자, 그래. 바로는 오바고. 용이나 차근차근 챙기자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케이틀린 무리한다. 케이틀린 무리한다. 그러다 끊겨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걸리는 거 아니야? 몸 좀 대라. 전나가 봤다. 몸 좀 대. 몸 좀 대줘, 얘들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몸을 안 대. 골고루 대야지.
아, 바로한테 몸을 안 돼. <coughs> 뺏길 뻔했네. 히드라 가서 피흡으로 생존하는 게 낫지 않나. 어리석은 생각이죠. 히드라 피흡, 얘는 평타 딜러가 아니라 스킬 딜러야. 그리고 히드라 피흡하려면 근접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피흡하면서 버티고 버티고 그렇게 안 돼요. 그냥 순간 녹아 얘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냥 물몸이에요, 물몸.
학살 중입니다.
<coughs> 암살자야. 히드라는 피흡 때문에 가는 것보다는 왜 가냐면 순간 폭대 공중에서 히드라랑 Q가 터지거든요. 공중 콤보 한 방에 킬 먹고 초기화시켜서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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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기 좋아. 카타리나 마치 대파 가듯이 그런 느낌이죠. 카타리나 대파 가는 느낌하고 거의 비슷하다 보시면 돼요. 한 번에 킬 먹이고. 뭐야 이거. 안 아파 임마. 닌신이야 임마. 방관그분의 최후의 독사임에 야만의 몽둥이. 네, 뭐야 아이오니아 장화는 뭐야? 뭐야 임마. 아이오니아 장화는. 아. 어씨 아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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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이건 좀 아파. 야, 뭐 궁까지 막 쓰네. 하지만 피가 금방 차죠. 이게 바로 카직스야. 여는 poking 카직스 다 차죠. 뿅. 나만 버프가 없네. <laughs> 나만 바로 버프 없었어. 바로 먹을 때 나만 죽어. 애들이 몸을 안 댔어. 골고루 돼야 되는데 나만 죽어버렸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잔나 그래도 열심히 하네 갑자기. 13death하고 13death하고 <laughs> 열심히 하네. 의미가 있는 것인가. 그럼 저는 보스 밀어야죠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어차피 4대4니까 잔나 안 하니까 나는 여기 스플릿 해도 될 듯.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난 보스 밀어도 될 듯. 뭐 다 일로 오는 거 아니야? 아니구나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난 이거 밀어도 될 듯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그부 뺐고.
학살 중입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부 따고 싶은데 봐준다. 봐준다 임마. 딜 되게 약한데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수고요.
승리!
쉽게 이겼네요. Poking 카직스가 이렇게 좋습니다. 카직스 캐리. 딜량은 보지 않을게요. 카직스 캐리.